이모 이제 거기서 어디에 나왔냐고 한번 물어봐 줘봐. 아, 전망대 나왔거든. <laughs> 전망대 나와서 내가 이제 수준이 있어 진짜. 그래서 요즘 잘 나가는 거 저기 이제 안동역을 좋아하대. 못 불러도 한번 불러볼 테니까 재밌잖아요. 가족끼리 왔다 생각하고 박수치고 놀다 가세요. 요거 하나 끝나고 제가 북장구 한번 쳐볼게요. 예, 그러고 이제 요점 하나 팔을게. 물건 진짜 50박스 어제 오셨던 분 알랑가 모르고 수북히 쌓여 있잖아요. 제가 새벽에 싣고서 대전에 갔다 다 내려놓고 와서 아무 부담 갖지 마. 팔을 게 하나도 없어. 예, 절대 막. <laughs> 그러니까 자, 안동역에서 한번 갑니다. 예. 박수 한번 주시고. 자, 즐거운 주말입니다. 한번 오셔서 놀다 가시고. 자, 또 다양한 먹거리도 있고 볼거리도 있고, 자, 입을거리 아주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. 필요한 것들도 많이 구입하시고 마지막 날이에요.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. 첫눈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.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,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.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잘한다 이렇게 자화자찬도 하고 그래요. 살다가 보면은 내가 나를 아껴야지 뭐. 아리띠띠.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. 첫눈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.
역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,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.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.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. 차렷 경례.